준비는 다 끝났습니다. 이제부터 필요한 거는 속도전이거든요.
아.
이제 식용유를 먼저 이렇게 싹 둘러줘요. 네, 좀.
그러니까 불이 여기 세 개.
네, 불은 조금 세게 해주셔야 돼요. 그 대신 식용유를 넣고 나서 최대한 빨리 넣으셔야지.
아.
네.
이게 그 마늘 기름 같은.
여기서부터 다른 거야.
그렇죠.
어, 마늘기름.
마늘 기름인데 여기는 마늘, 생강, 그다음에 고추, 베트남 고추.
생강, 고추. 어.
청양고추.
여기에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집에서는 불향 내기가 쉽지 않잖아요.
예. 불향은 어렵죠.
예, 집에서 그럴 때 여기에다가 넣는 게, 그럴 때 여기에다가 넣는 게 요만큼만 요때, 요때 팬에다가 이렇게 둘러주세요.
예.
그러면은,
오.
그러면은 이렇게 연기가 이렇게 나기 시작하죠.
예.
이러면서 불맛이 입혀져요.
오.
네.
그러면 이런, 이런 간장은 가운데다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두르듯이 가장자리에다가.
둘러다. 예, 왜냐면은 탁 향만, 향만 날아가게.
어. 오, 오케이, 오케이.
여기 그 간장 태우는 거가 이 요리 말고도 다른 요리에도 활용이 가능한 거예요?
네. 어, 그럼요. 지금 웬만한 볶음 요리들이나 국물 요리 같은 거 끓일 때도 처음에 다진 마늘이랑 고기랑 볶잖아요.
볶잖아요.
네.
예.
그때 불 조금만 세게 한 다음에 간장 조금만 해서 탁 하고 두른 다음에 그거 날아갈 때까지만 샥 하고 볶아주면은 불맛이 나요.
아.
국물에서 은은하게 훈연한 향도 나고. 네. 그 다음에 넣어줘야 될 재료가 양파, 그 다음에 쪽파.
양파, 쪽파.
자, 이렇게 해서
아!
그리고 여기에다가 고기를 넣어주면 됩니다.